자, 오랜만이야.
안녕하세요.
어, 안녕. 아, 원래 다음 주 올릴 영상은 우리가 미리 찍어놨던 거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저번 영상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얘기했었잖아.
네.
그럼 그게 언제 일어났냐에 대해서 우리가 올릴 걸 미리 찍어놨었는데 그 이천이십이 년, 이십이 년도에 일어날 일에 달린 댓글이 있어가지고 이거부터 답변을 해드리고 그 영상은 다다음 주에 아마 올릴 것 같아.
네.
근데 여기 보면 댓글이 두 개가 달렸는데 둘 다 격암유록에 나온 내용이랑 내 내용이랑 뭔가 비슷하거나 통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질문을 주셔서 내가 답변을 하는데, 근데 여기서 보면 질문 내용이 격암유록에서는 다가올 전쟁과 질병에 대한 피난처로 부평지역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격암유록의 예언이 잘못되어 있거나 예언서에 대한 해석이 잘못된 걸까요? 라고 질문했잖아.
네.
그래서 내가 답변을 뭐라고 그랬냐면, 아, 이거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결론부터 얘기하면 예언이 잘못된 게 아니라 예언서에 대한 해석이 잘못된 거거든.
네.
근데 이 부분은 앞으로 내가 웬만하면 다른 종교나 아니면 다른 누군가 해석한 거를 반박이나 뭔가 좀 속된 말로 까댄다고 하지, 까는 걸 안 만들려고 했는데 이게 뭔가 사람들이 제대로 해석을 못해서 혹세무민하거나 많은 사람들이 뭔가 혼란스러운 그런 해설들이 있어.
네. 네.
그걸 바로 잡고자 오늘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시간으로 이게 여-, 이 영상을 찍는데, 다 보면 여기서 나도 깜짝 놀랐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거나 그렇게 해석해 놓은 데가 많더라고, 이 부평 지역에 대해서. 근데 이 부분은 내가 오늘 명확하게 바로 잡고 가야 될 부분이 있는데, 자, 여기 보면 격암 내용, 격암유록 내용 중에 궁궁십승, 도원지, 이인횡삼이라고 써 있거든.
음. 네.
이게 뭐냐면 궁궁십승은 뭐냐면 궁궁이 십승이야. 그러니까 마지막 때 격암유록에 보면 어딜 가야지 안전하고 살 수 있냐라고 나오는데 그게 바로 십승지라는 데거든.
네.
근데 여기 보면 내가 궁궁은 하도 많이 설명해 줬으니까 다시 설명해 줄 필요는 없는데, 여기 보면 내가 이 궁궁을, 그러니까 이걸 궁궁을 배궁을 하면, 그러니까 배궁이라는 건 등을 맞댄다는 거거든. 그래서 이 궁자를 배궁을 시키면 이렇게 궁자가 하나가 나오고 이렇게 궁자가 나와서 이, 이 아, 버금 아자가 되거든. 근데 이 아자 보면 이 가운데 보면 이게 십자가 모양이잖아.
네.
그래서 이 궁궁은 십, 그러니까 열 십자를 나타내. 그러니까 십자가를 나타내.
네.
그래서 이 궁궁은 이 십승인데, 이게 우리가 도원, 그러니까 무릉도원 하잖아.
네.
도원인데 이게 뭐냐면 여, 여기서 중요한데 이게 이인횡삼이라고 써 있잖아. 그래서 이걸 잘 이해를 못하는 사람은 이 인은 이거 한자 인을 그러니까 사람인변으로 해가지고 사람인을 쓰고 두 개 이, 이자를 붙이고 횡삼은 말 그대로 이, 그러니까 세로 횡자거든.
네.
이걸 이 삼자, 석삼자를 세로로 세우라는 말이야. 그래서 이걸 인천으로 해석, 해설하는 사람이 많거든. 근데 이거는 진짜 몰라서 그러는 거고, 이건 인천이 아니라 이거는 잘 보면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이 인은, 그러니까 이 이인은 뒤에 횡삼, 그러니까 이걸 그러니까 삼을 세로로 세우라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인이 천이라는 음으로 나타난 거야. 이걸 음으로 나타난 건데, 그래서 이건 천천이라는 말이거든.
음,
그러니까 이인이 천인데, 그러니까 그럼 이 천이 무슨 천자냐면 내가 말했잖아. 이게 두 이자에다가 사람 인자가 붙으면 하늘 천자가 된단 말이야.
네.
근데 이거는 뭐라고 말해야 되냐면 이거, 이거에 대해 이인이 하늘 천자로 되는 것만 가지고도 하루 종일 얘기해 줄 수 있거든. 그리고 이거는 뭐라고 말해야 되냐면, 그러니까 모든 깨달음의 거의 궁극이라고 봐도 돼.
네.
이거 이, 이 글자, 그러니까 이인이 이 하늘 천자가 되는 것만 알아도 진짜 뭐라고 말해야 돼. 여태까지 막 많은 사람들이 뭐 자기계발서나 아니면은 무슨 철학서 아니면은 무슨 모든 종교에서 뭐 불교든 뭐든 수행하는 그런 거에서 모든 거는 이 이인이 하늘천으로 되는 것만 알아 깨달아도 모든 수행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되게 중요한 내용이거든.
네.
그래서 이 부분은 내가 추후에 지금 밀려있는 부분이 이제 아까 내가 말한 대로 이천이십이 년 전쟁이랑 그 천연두가 언제 일어날지 하고, 그 다음에 백신을 맞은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그 이 부작 해가지고 한 삼 주 후 지나고 사 주부터 아마 내가 삼 부작으로 이 영상을 이건 다시 만들 거야.
네. 네.
집중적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이니까. 근데 하여튼간 중요한 건 이 이는 천으로 읽을 수 있는데 그게 하늘 천자라는 거야.
네.
어, 그래서 이건 인, 이게 뭐야, 지역명 인천이 아니라 이 천을 나타내는 건데, 그리고 이게 격암유록에서 사람들이 제일 헷갈리는 부분이 뭐냐면 이 십승지가 있잖아.
네.
여기서 보면은 비산비야, 인부지간, 궁궁길지라고 나와 있지. 이 궁궁길지가 아까 내가 말한 이 궁궁이 십이라고 그랬잖아. 궁궁길지가 십승지야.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마지막 때 살 수 있는 곳, 사람들이 어 향해야 되는 곳이 십승지인데, 그럼 궁궁길지가, 궁궁길지가 어디냐면 인부지간이고 비산비야라고 그랬잖아.
음,
근데 이 부분도 진짜 해석하는 거 보면 너무 가관인 게, 비산비야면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육지에 살아 바다에 살아?
네. 육지에서
육지에 살지. 그런 이 육지를 나타내는데, 그러니까 육지는 대부분 산 아니면 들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비산, 산도 아니고 들도 아니다. 이거는 한마디로 뭐랄까 장소가 아니라는 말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격암유록에서 무슨 지명이 나오는 게 있잖아.
음, 네.
그거는 다 뭐라고 말해야 되냐면 그냥 십승지가 아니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여기서 뭐 이걸 이인행삼이 뭐 천천인데 이게 아니라 그냥 이게 인천이라고 써 있어도 이 인천이 아닌 거야.
음,
왜냐면 비산비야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지역명이 아니라고.
음, 네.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인부지간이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인부지간, 그리고 뒤에 뭐 다른 문장에서 평천이라는 말이 들어가거든. 그래서 인자하고 천자하고 합해서 인천이고 부자하고 평자하고 합해서 부평이라고 해서 인천과 부평 사이라고 이걸 해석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네.
근데 자 봐봐. 재밌는 게 뭐냐면, 그래, 그 사람 말대로 인천과 부평 사이라고 치자.
네.
그지? 그래서 그 사람들은 부평이라고 하는데, 재밌는 게 이게 상식적으로, 자, 일과 삼 사이에 있는 숫자가 뭐야?
이.
이잖아.
네.
그지?
네.
일과 삼 사이에 있으면 일과 삼은 포함이 돼, 안 돼? 포함이 안 되잖아.
네.
네.
보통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일과 삼 사이에 하면 이잖아. 우리가 일과 삼 사이에 있는 숫자를 얘기할 때 일이나 삼이라고 안 그러잖아.
네.
그잖아? 그 사이에 있는 걸 나타내잖아. 그러면 인천과 부평 사이에 있으면 일단 인천하고 부평은 아니란 얘기잖아.
그쵸.
상식적으로. 근데 이걸 인천, 인천과 부평 사이라고 해서 이걸 부평이라고 많이 해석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일단 일 차적으로 비산비하기 때문에 일단 지명이, 지, 지명이 들어간 건 십승지가 아니고, 이 차적으로 만약에 그게 그래, 그러니까 만에 하나 그냥 최대한 봐줬다 쳐더라도 인천과 부평 사이면 적어도 인천도 아니고 부평도 아니란 얘기거든.
음. 네.
근데 이거를 부평이라고 해석을 해서 어, 이분도 그걸 보고 아마 이 부평 지역이라는 부평 지역을 거론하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 같아.
음.
근데 전혀 아니야. 그리고 네, 그럼 내가 또 하나를 보면, 여기 보면 정감록 삼비문에 보면 세 가지, 그러니까 비밀 그 얘긴데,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송가전이 나와. 송가전이 뭐라면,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 세 번의 뭔가 큰 환란이 일어나는데, 그러니까 송가전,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피난처를 나타내는 거거든.
네. 네.
그러니까 송은 뭐냐면 우리 옛날에 영상 찍었는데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 환란은 뭐였냐면 임진왜란이었어.
네.
그래서 임진왜란 때 많은 사람이 죽을 건데, 그때 그러니까 살 수 있는 곳, 사는 방법을 알려준 건데, 그게 송, 그러니까 소나무 송자인데, 그래가지고 일본에서도 일본 공주였나 그랬을 거야, 내 기억에는. 그러니까 일본이 우리나라 이렇게 침략을 하잖아, 임진왜란 때. 그때 일본 공주가 뭐라고 그랬냐면 소나무를 조심하라고 그래, 일본 사람들한테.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겹치는 거지. 그래가지고 일본 사람들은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고, 그래서 우리나라, 그러니까 조선에 침략을 했을 때 소나무를 다 베었어.
네.
왜냐하면 그 미신을 믿었기 때문에.
네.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소나무, 이거 소나무 송자가 그 소나무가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임진왜란을 어떻게 이겼냐면 뭐 이순신 장군도 저기 하고 뭐 민초들이 뭐 도움이 있어가지고 민병이 일어나가지고 뭐 임진왜란에서 많이 뭐 활약을 했지만, 제일 중요했던 건 뭐냐면 어찌됐건 저찌됐건 명나라에서 도-, 지원을 해준 거였거든.
네.
근데 그때 명나라 지원했던 그 장수의 이름이 이여송이야.
네.
그래서 이여송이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해서 그 이여송 쪽에 붙으면 살 수 있다고 그래서 이 소나무 송자가 붙은 거거든.
음.
그리고 두 번째 환란이 뭐였냐면 임진왜란이 있고 그 다음에 병자호란이 있었단 말이야.
네.
근데 그 병자호란 때는 이 집가짜, 이 집에 있어야지 산다는 거였어.
네.
근데 병자호란을 보면 제일 많은 사람들이 죽었던 건 뭐냐면, 임진왜란 때는 뭐 왜군이 뭐라고 일본 병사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을 많이 죽였다면, 이 병자호란 때는 걔네들이 쳐들어와서 우리나라 사람들 걔네들이 많이 죽은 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이 피난을 그때 막 남한산성으로 도망가고 했었잖아. 그때 피난을 가면서 집에 있었으면 차라리 살았을 텐데 추위에 많이 죽었단 말이야.
네.
그래서 이 두 번째 살 수 있는 곳은 집가짜에서 집에 있으라는 거였거든. 그러면 이 마지막 그 환란은 뭐냐면 내가 말한 그 이천이십팔 년 그 그 리셋이 오는 그 마지막 때의 그 환란을 말하는 거거든.
네. 네.
근데 여기 보면 마지막엔 그럼 밭전자가 있잖아.
네.
그래서 이 밭전자는 뭘 의미하느냐 하면 여기 보면 이 밭전자 안에 뭐가 있어? 열 십자가가 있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궁자하고 똑같은 거거든. 그러니까 십자가 아래, 그러니까 한마디로 십자가가 뭐라고 그랬어? 내가 말했지. 도원이고 그 다음에 이 십자가가 바로 궁궁인이거든.
네.
십승인이, 십승인을 나타내. 그러니까 마지막 때 뭐 메시아 아니면 정도령 뭐 이런 식으로 구원자를 나타내는데, 여기 보면, 자 보면 이게 궁궁인 인 거처 사구 교인 뭐 유처라고 써있지. 이게 뭐냐면 궁궁인이 있는 곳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도령 아니면은 뭐 대두목 아니면 메시아 이가 있는 곳은 이 사구가 교차하는 그 곳에 있다고 했거든. 그러니까 이 사구가 뭐냐면 입구자가 네 개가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입구자가 네 개가 모이면 밭전자가 되잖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그래서 이게 아까 말한 그 정감록 삼비문에 나오는 밭전자하고 똑같은 말이야. 한마디로 그러니까 십승지는 그러니까 비산비야. 그러니까 지역명이 아니라 궁궁인이 있는 곳, 그러니까 십승인이 있는 곳이 어, 그러니까 십승지인 것이야.
네.
근데 또 재밌는 게 뭐냐면 내가 이게 또 비산비야라고 그랬잖아.
네.
이 밭전자는 또 한마디로 지명이 아니, 아닌 거잖아, 그럼?
네.
근데 이걸 또 어떻게 해석하냐면 진짜 뭐라고 말할까? 사람들이 참 신기해. 그런 거 보면 잘 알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뭔가 다른 사람한테 얘기해 주는 거 보면 이게 또 이 격암유록에 보면 이제전전이라는 말이 나와.
네.
이게 꽤 많이 나오는데 이제전전이 뭐냐면 그러니까 이득이 되는 데가 어디에 있냐면 밭전자에 있다고 나와. 그러니까 전전은 이렇게 강조를 한 거지.
네.
그러니까 밭전자에 이득이 되는 데가 있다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 송가전에서 나오는 십승처? 십승지에 대해서 말을 한 건데, 근데 이 밭전자가 두 개 있어서 이거를 태전이라고도 부른단 말이야. 큰 그러니까 밭이 두 개 있으니까 큰 밭일 거 아니야.
네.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 태전을 또 이 대전의 옛 이름이 또 태전이야.
네.
그러니까 또 이거를 또 여기다 갖다 붙이는 거야. 대전에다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걸 보고 뭐 인부지간을 해서 뭐 인천과 부평 사이에서 부평이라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이 태전이 또 옛, 대전의 옛 이름이라고 대전이라고 그러는데, 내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뭐라고 그랬어?
네.
비산비아라고 그랬지.
네.
그러니까 이건 장소를 말하는 게 아니라 십승지는 무조건 궁궁인, 그러니까 십승인이 있는, 그러니까 정도령이 있는 곳이 십승지야.
네.
그래서 이 그러니까 지역명이 나오는 건 다 아니다.
네.
그러니까 부평도 아니고 대전도 아니다. 그러면은 궁금하실 분이 있겠지. 그래? 그러면 그럼 너는 어딘 줄 아냐? 그래서 어디라는 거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네.
그걸 내가 다음에 설명해 줄게. 여기 보면 너 이것도 격암유록 중에 하나인데 격암유록 은비가라는 편이 있거든.
네.
거기 보면 어떤 말이 나오냐면 서방결엉 동방에 원일견지 수원려 수종백토 청백림이라고 나오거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서방에서 맺힌 원을 동방에서 풀게 될 터인데 이날을 보기를 간절히 원했던 수원 나그네가 바로 그분이니라 그러지.
네.
여기서 보면 이 수원 나그네가 나오잖아. 이걸 잘 봐야 돼. 그리고 그분을 만나려면 그문을 쫓아 동방에, 그러니까 토끼, 그러니까 토끼, 그러니까 하얀 토끼가 동방을 나타내. 그 청림도사에게 달려가야 하리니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이 청림은 이 또 이 수풀림자도 되게 중요. 내가 아까 하늘천자가 중요하다고 그랬잖아.
네.
이 수풀림자도 중요한데 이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나중에 다시 따로 영상을 만들 거야. 그때 이걸 보면 되게 신기한 부분이 나와. 이거는 어디서 나오냐면 성경에서 이 말이 나오기 때문에 겹쳐서 그래.
음.
그러니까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이 성경을 해설을 하려면, 제대로 해설을 하려면 이 격암유록이나 아니면 한자를 알아야 되고, 또 이 격암유록이나 이 한자를 제대로 해석하려면 또 성경을 알아야 돼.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말할까? 서로 따로 떨어져 있는 퍼즐인데 같이 맞춰줘야지 올바른 정답을 뽑아낼 수 있거든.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은 내가 다시 한번 다시 설명을 해줄 거야. 근데 여기 보면 그랬지? 그 수원 나그네가 그분이라는 건 수원 나그네가 정도령이고 구원자라는 거야. 그래서 결론은 어디 있느냐? 그냥 결론부터 얘기하면 어, 정도령은 수원에 있어.
네.
근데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야, 네가 아까 그랬잖아. 그 비산비하라고 그래서 뭐 지역은 십승지, 안전처가 아니라면서 나왔는데, 여기서 이 수원, 수원 나그네는, 이 수원 나그네는 지역이야, 사람이야?
사람이죠.
사람이지. 그리고 이 여기서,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 수원려라고 적혀 있잖아.
네.
근데 이 보통 지역 수원을, 수원을 말할 때 이 수원을 안 써. 이 숫자는 내가 밑에 적어놨는데 이 숫자는 닦을 숫자란 말이야.
음. 네.
이 닦을 숫자는 뭐냐면 우리가 수행, 수련 이때 말하는 거란 말이야.
네.
그래서 수원 나그네를 뭘 뜻하는 거냐면 수는 그러니까 수원의 이 원에서 그러니까 수행을 하는, 그러니까 뭘 닦는 그런 나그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나타내.
네.
그러니까 이건 지역명이 아니라 사람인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원자는 이 물수변에 근원 원자가 합해져 있는 말이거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걸 또 이걸 파자로 나눠서 보면 이 수원에서 수련을 하고 있는 그 나그네를 나타내.
네.
그게 바로 정도령이고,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음.
십승지는 정도령이 있는 데가 십승지라고 그랬잖아.
네.
그래서 결국은 십승지는 수원을 나타내는 걸 나타내.
음.
정도령이 그러니까 수원에 있는 거고. 그리고 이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격암유록 마룬론에 보면 활화자수 삼인일석이라고 나오거든. 그러니까 마지막 때 나를 살리는 게 무엇이냐라는 뜻이야 이게.
네.
이게 마지막 때 나를 살리는 게 무엇이냐 했더니 삼인일석. 근데 이 삼인일석은 뭐의 파자냐면 내가 여기다 적어놨는데 삼 쓰고 이 저녁 석자 쓰고 인자에다가 일을 하나 더하면 이게 닦을 숫자가 돼.
네.
그래서 마지막 때 나를 살리는 게 뭐냐 하면 이 수련을 나타내는데, 이게 그 수련, 그냥 수련이 아니라 이 수원려에 나오는 이 숫자를 나타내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이게 또 결국은 수원 나그네고 또 얘가 정도령인 걸 나타내.
네.
뭔 말인지 이해가 되지.
그러니까 솔직히 내가 웬만하면 이런 거를 잘 해석을 안 하려고 그래.
네.
왜냐하면 이런 걸 해석하면 오역하는 사람들이 뭐 너무 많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유튜브 보면 그런 사람들이 엄청 많단 말이야.
음,
뭐 격암유록이나 아니면 정감록 내용을 갖고 다 자기가 하나같이 내가 정도령이다, 뭐 나를 믿어라, 뭐 나를 따라야 된다, 뭐 이런 사람들이 진짜 수도 없어.
음, 음,
되게 유명한 사람도 있고 유명하지 않은 사람도 있고.
네.
근데 이 뭐라 그럴까, 격암유록에 그런 말이 나오거든. 마지막 때가 되면 많은 어, 사자들이 많이 나온다고 나와. 물론 성경에서도 나와.
네. 네.
그래서 격암유록에 어떤 말이 나오냐면 천 마리 닭 중에 한 마리 봉황이라는 말이 나오거든.
네.
한 마리 봉황은 진짜를 나타내.
네.
진짜 정도령.
네.
그리고 나머지 천 마리 닭은 그걸 다 사칭하는 닭, 그러니까 사칭범들을 나타내지.
네.
닭들은. 솔직히 나도 이거를 웬만하면은 해설을 안 해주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보면 나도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어찌됐건 너도 뭐 그런 사람 중에 하나라 그런 취급을 받을까봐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잘못된 해설을 믿고 뭐 그 사람들을 따라가거나 아니면 잘못된 해설을 믿고 뭔가 잘못된 선택을 하기 때문에 그걸 바로잡기 위해서 이걸 한 거란 말이야.
네.
그리고 이 부분은 내가 좀 이따 다시 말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분이 또 댓글을 써주셨는데, 대단하시네요. 오늘 말씀하신 내용 그대로 격암록과 도전에 있습니다. 만약 올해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발발하면 그때 역병이 인천이나 전라도에서 나타나는데 인천에 퍼지면 국제공항 때문에 세계로 퍼진다는 내용이 얼핏 들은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썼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그걸 왜 내가 댓글을 따왔냐면, 정확히 말하면 발발하는 거는 전라도나 경상, 내가 말했잖아, 아랫지방에서 올라온다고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인천에서 발발하는 건 아니야. 밑에서 전라도나 경상도에서 일어날 거고, 퍼지는 게 인천. 그때 옛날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진짜 대단한 거지.
네.
그러니까 인천공항이 생기기 전에 만들었으니까. 근데 인천으로 해서 내가 얘기했잖아.
그쵸.
저번 예언 영상에서 천연두는, 그러니까 뭐야, 코로나는 중국에서 생겨서 세계로 퍼졌다면 이 천연두는 우리나라에서 생겨서 세계로 퍼질 거라고 그랬잖아.
네. 네.
그게 맞아. 근데 내가 왜 이걸 갖고 왔냐면, 수많은 사람, 그러니까 나뿐만 아니라 이 격암유록에도 적혀 있고, 그 다음에 나 말고 뭐 인터넷, 그러니까 뭐야, 유튜브를 안 하는 사람도 이거를 뭐 게시를 받거나 본 사람이 있을 거야.
네.
근데 그 사람들이랑 나랑 다른 게 뭐냐면, 내가 너희한테 누누이 하는 말이 있잖아. 내가 왜 나왔는지도 중요하지만 왜 지금 나왔는지가 주-, 더 중요하다고 그랬잖아.
네.
그게 뭐라면, 이 격암 남사고도 받고 뭐 다른 사람도 받겠지만 나도 엔키님이 보여주신 거거든. 그러니까 격암 남사고도 마찬가지야. 자기가 본 게 아니라 엔키님께서 보여주신 거야. 모든 뭐, 뭐 세계적으로 있는 뭐랄까 예언가들이나 아니면 뭐, 뭐 노스트라다무스도 마찬가지고 나는 다 믿거든. 거짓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중요한 건 그 수많은 예언자들이 본 거는 다 한결같이 엔키님 하나님이 보여주신 거지.
네.
근데 나랑 차이가 뭐냐면, 나는 그걸 보여주신 건 맞는데 나는 지금 일어날 때 보여주신 거야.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미리 맞춘 것도 대단하고 써놓은 것도 대단하지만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앞으로 언제 정확히 모르겠지만 일어날 일을 말한 거지만 내가 말하는 거는 내가 저번 영상에도 말했듯이 내가 말한 거는 앞으로 일, 이 년 안에 다 일어날 일이라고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그게 그 사람들이랑 다른 점이야, 내가.
음.
이해가 됐지?
네.
그러니까 솔직히 내가 이 채널을 만들고 이 영상 이렇게 뭔가 영상을 찍는 거는 난 내가 뭐 예언가고 뭐 유명해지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니라고 너희한테 몇 번을 얘기했잖아.
네.
내가 이걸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 그러니까 내가 뭐 유명해지고 싶어서도 아니고 돈을 벌고 싶어서도 아니고, 일단 일 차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내 얘기를 듣고 어, 화를 피하거나 대비를 했으면 해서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어찌됐건 내가 뭔가를 말해서 그게 실행이 되면 나에 대한 신뢰도, 신빙성이 올라갈 거 아니야.
네.
그러면 내가 뒤에 하는 말들, 내가 궁극적으로 말한 것들, 그 이천이십팔 년에 있을 지구 리셋, 그것도 어떻게 보면 맞을 확률이 높아질 거 아니야.
그렇죠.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말을 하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어. 이번 영상도 물론 좀 한자도 많이 나오고 어려운 부분도 있었지만 다른 뭐 채널도 보시는 건 좋은데 괜히 여러 개 보고 괜히 혼란이 오는 경우를 막아주기 위해서 내가 이걸 만든 거거든.
네.
그러니까 이걸 보시고 많은 도움 받으셨길 바라고, 내가 다음에 다음 주에 올릴 영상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러면은 이천이십이 년에 내가 일어날 거라고 했던 전쟁과 그 천연두가 언제 일어나는지 그 시기에 대해서 찍은 영상을 올릴 거니까 그것도 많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어.
네.
어, 오늘도 같이 해줘서 고마워.
네.
음.